당뇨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들, 당뇨가 올까 걱정이 되어 미리미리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께서 가장 고민하는 것은 바로 식단 아닐까 싶은데요. 실제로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먹을 게 없어서 너무 힘들어 하신다고 해요. 그만큼 식단에 제약이 많은 질병 당뇨. 하지만 전문가들은 당뇨 식단은 환자식이 아닌 건강식이라는 말을 많이 해요. 그만큼 꼭 당뇨가 아니더라도 당뇨 식단을 먹으면 건강을 챙길 수 있다는 말인데요. 그래서 당뇨가 아니더라도 당뇨식으로 식단을 짜는 곳도 많다고 해요. 바로 탄단지를 골고루 섭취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필요로 하는 영양분을 빠짐없이 과하지 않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당뇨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먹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적당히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실제로 초콜릿, 과일 등도 적당히만 먹으면 오히려 약이 된다고 해요. 실제로 당뇨 환자분들 중에는 하루에 일정량씩 과일을 꼭 섭취한다고 하는데요. 과일이면 당이 많아서 당뇨인 분들은 절대 안 될 것 같지만 그건 또 아니죠. 하지만 그럼에도 당뇨인들은 절대, 절대 먹어선 안 될 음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당뇨 식단 지키기 너무 힘들어 난 다 먹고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 음식 세 가지만 일단 피해보세요. 그렇게 하나씩 지켜 나가다 보면 내 몸도 지키고 맛도 지키는 식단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럼 당뇨에 안 좋은 음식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달달한 음료수 절대 드시지 마세요. 음료수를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만큼 당뇨에 좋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한 잔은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무심코 드셨다가 혈당 수치가 미친 듯이 올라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저혈당이 있으신 분들은 이온 음료를 곁에 두고 사시는 만큼 음료수는 혈당 수치를 가장 빠르게 올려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만큼 우리 몸에 빠르고 쉽게 흡수가 되기 때문인데요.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 그 제로 음료수도 안심할 수는 없어요. 제로 음료수조차도 음료 뒤편에 있는 영양 성분표를 보시고 드셔야 합니다. 이제껏 과당 음료를 물처럼 드셨던 분들이라면 무조건 물, 탄산수, 당이 없는 차 종류로 바꾸시고 음료수가 너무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로 음료로 바꾸셔서 천천히 끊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삼백 음식입니다. 삼백 음식? 삼백 음식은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도 혹은 어제도 하루에 한 번은 꼭 드셨을 겁니다. 바로 흰 밥, 밀가루, 흰 설탕인데요.
모두가 알듯이 흰 밥은 거의 저혈당 치료제처럼 쓰이는 지아이 지수가 높은 정제탄수화물로 당이 높은 음식이에요. 밀가루로 만들어진 빵, 면 등을 말할 것도 없고요. 흰 설탕 또한 다른 종류의 설탕들보다 정제 과정에 과도한 당이 함유된다고 해요. 그렇게 치면 삼백 음식으로 만들어진 음식이라면 더욱더 안 좋겠죠. 간단하게 예를 들어도 밥, 빵, 떡, 면 등등 이런 음식들은 절대적으로 기억해서 드시면 안 되는 식품들이에요. 다른 음식들은 몰라도 한국인이라면 밥 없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 현미, 흑미 등 잡곡밥으로 흰 밥을 대체하시고 식사 순서 중에 밥을 가장 마지막으로 바꿔 양을 조금 줄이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특히 면으로 된 요리는 당뇨에는 아주 나쁜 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먹는 양만 보더라도 밥은 가득해야 이백 그램 조금 안 되는 밥그릇에 먹지만 면 요리는 그릇 크기부터가 크죠. 그리고 한 끼 대부분은 면으로만 배를 채우기 때문에 아주 나쁘다고 할 수 있어요. 면 요리가 드시고 싶을 때는 밀가루 함량이 현저히 낮은 보리면, 두부면, 천사채, 곤약채 등을 활용해서 드시고 다른 반찬과 함께 드시기를 추천드려요. 세 번째, 트랜스 지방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당과는 관련 없어 보이는 트랜스 지방은 왜일까요? 트랜스 지방이라는 것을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분들은 트랜스 지방은 비만과 관련이 많다는 것을 알고 계신 거예요. 비만의 가장 주요한 적이기도 하지만 당뇨에도 자유로울 순 없어요. 일반적으로 당뇨 환자분들은 이상 지질혈증이 일반인보다 더 잘 생긴다고 해요. 그러는 만큼 이런 식품들은 멀리 하셔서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겠죠. 기본적으로 튀긴 요리들은 전부 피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치킨, 팝콘, 시중에 파는 과자, 각종 튀김 종류들은 아무리 좋은 기름으로 튀긴 제품이라 할지라도 고온에 튀기는 과정에서 모두 나쁜 지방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러는 만큼 우리는 좀 더 신경 써서 이런 제품들을 멀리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 세 가지 외에도 굴소스, 카레 등 진득한 소스로 만든 요리들도 무조건 피해주세요. 이렇게 당뇨에 안 좋은 음식 세 가지에 서비스로 한 가지 더 말씀드렸는데요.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안 먹으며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평소에 먹던 것을 기준으로 줄여나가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하지 말라고 하면 뇌 속에는 하지 말라는 것만 더 생각하게 되면서 더 갈망하게 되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니 먹지 말아야 할 것을 생각하지 마시고 먹을 수 있는 것, 꼭 먹어야 하는 것만 생각해 보세요. 당뇨 환자분들이 먹을 수 있는 요리들도 기존에 드시던 요리보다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 그 요리들을 하나씩 찾아가는 것 또한 즐겨보세요. 몸이 아픈 것만큼 서러운 일이 없잖아요. 하지만 아프다고 넋놓고 한탄하고 있는다고 달라지는 것도 없고요. 당뇨식은 환자식이 아니라 건강식이다. 나는 건강하게 먹는다. 라고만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의 식단이 행복해지실 겁니다.